예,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은 우리 읽었던 말씀을 가지고 약은 약사에게, 풍랑은 예수님께, 약은 약사에게, 풍랑은 예수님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아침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의 환경 속에 살면서도 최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한 최악의 삶을 살아가는데도 평안함 속에 살아가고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을 보면 최고의 능력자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오늘 두려워하고 있고 불안에 떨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4장은 먼저 시작할 때 보니까 씨 뿌리는 비유, 또 겨자씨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씀을 증거하시는 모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다 마치신 이후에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갈릴리 바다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종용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는 동안에 오늘 큰 풍랑이 일어납니다. 거센 풍랑이 밀려와서 배를 잡아 먹을 듯이 부딪혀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배에서 곤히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깨우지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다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죽게 됐습니다. 왜 우리를 안 돌아보십니까? 왜 안 돌아보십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오늘 바람과 바다를 꾸짖었더니 바다가 잔잔해졌더라. 할렐루야. 이게 오늘 본문의 간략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데 갈릴리 바다는 신비가 흐르는 바다입니다. 이 바다에 언제 어디서 바람이 불어올지 그리고 누구의 배를 삼킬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다는요, 일기예보가 없대요. 일기예보. 왜요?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여러분, 이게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갈릴리 바다를 오늘 우리 인생을 상징합니다. 인생입니다. 인생의 바다에는요, 일기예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미리 예측 가능하면 좋겠는데 예측 불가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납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오늘 잔배가 굵었던 베테랑 어부 출신들인 제자들이지만 그들에게도 큰 풍랑을 만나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풍랑은요, 인생 항해가 서투른 사람에게만 이런 풍랑이 밀려오는 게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도 질병이라는 풍랑을 만나 쓰러질 수 있습니다.
능력 있고 노련한 경영가라도 사업에 실패를 겪을 수 있습니다. 능숙한 신앙인도요, 시험을 만나게 되고 유혹을 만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오늘 제자들이 이런 풍랑을 만난 이유가 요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풍랑을 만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늘 먼저 제자들에게 건너가자고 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금 건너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순종해서 건너가는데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 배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시는데도 풍랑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생의 풍랑은요, 불순종하는 사람, 잘못된 사람만 만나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살고 예수님을 오늘 내 마음에 잘 모시고 사는데도 풍랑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인생이라는 바다를 건너면서 하는 고백이 뭐냐? 야, 정말 인생을 모르겠다. 정말 인생은 모르겠다. 참 인생이라는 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내 마음대로 되면 좋겠는데 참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저희들이 어릴 때 궁금해서 어른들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누굽니까? 내가 누굽니까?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겁니까? 나는 왜 사는 겁니까? 왜 태어난 겁니까? 이렇게 어려서 인생의 난제들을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어른들이 답을 해주느냐 막 당황해 하셔요. 당황해 하면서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꼭 대답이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야, 뭘 그런 것까지 다 알려고 그래. 뭘 그런 것까지 다 알려고 그래. 그건 크면 다 알아. 크면 다 알아. 근데 여러분, 크면 다 알 줄 알았는데 이제 컸잖아요. 컸는데 느끼는 게 뭐예요? 크니까 더 모르겠어요. 그죠? 크면 다 안다 그랬는데 크고 나니까 더 모르겠어요. 오래된 신문에 광수 생각이라는 이 인기 있는 만화가 있어요. 커터로 탁탁 나오는 광수 생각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제가 읽었을 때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한 뚱뚱한 아주머니가요, 약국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약사에게 살 빼는 약 좀 주세요. 살 빼는 약 좀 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의사가 알약 한 통을, 큰 알약 한 통을 탁 줬습니다. 그러면 이거 하루에 몇 알씩 먹어야 돼요? 약사가 대답합니다. 아, 예, 그건 먹는 약이 아닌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제가 복용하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예, 아침에 일어나시면 방바닥에 이 약을 갖다가 팍 쏟으세요. 그리고는 다시 얼른 다시 약통에 다 담으세요.
그리고는 다 담았으면 또 일어나서 다시 약을 팍 쏟으세요. 그리고 다시 주워 담으세요. 그걸 하루 종일 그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살이 빠질 겁니다. 그리고는 그 깡수 생각이 주석을 딱 밑에, 제일 밑에 주석을 딱 달아놨어요. 뭐라 달았느냐? 약은 약사에게, 살은 지가 알아서 빼라. <laughs> 그렇게 돼 있다요. 여러분, 이와 비슷하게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뭐라고 그러느냐면, 실존주의 철학자들은요, 인생의 문제는요, 자기가 다 알아서 자기가 해결해야 된대요. 이 현실의 문제는 자기가 알아서 자기가 다 해결하면 된다라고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보셨잖아요. 정말 그렇던가요? 제 경험을 이야기하면 그래요. 제 경험은요, 지가 알아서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꼬이더라고요. 그냥 내버려 두는 게 훨 나은데 내가 손을 대는 그 순간에 더 꼬여요. 2차 방정식이 갑자기 고차 방정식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게 내 힘과 내 노력을 얼마든지 해결을 된다면 그게 무슨 난제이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 그죠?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문제이지 않습니까? 이런 괴롭고 힘든 인생의 바다에서 오늘 제자들이 외칩니다. 예수님, 우리가 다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우리가 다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이 외침은 이전 세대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모든 인생들의 인생 난제를 향한 한결같은 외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자들은요, 말씀해 보니 큰 풍랑에 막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하고 계셔요? 예수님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 주무시고 계세요. 이 난리통에 주무세요. 제자들이 급히 깨웁니다. 예수님, 우리 다 죽게 됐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깨워서 일어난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나무라시죠. 어찌하여 이렇게 두려워하냐? 너희는 어째서 이렇게 믿음이 없냐? 이때 제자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제자들의 반응이 마지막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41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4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니기에 바람과 바다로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저가 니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지금 무엇에 놀랐습니까? 무엇에 깜짝 놀랐습니까? 바람과 바다를 꾸짖었더니 오늘 바다가 잔잔해지는 그 모습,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놀랐습니다. 바다가 잔잔해지는 기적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진짜 놀라야 될 일은 그게 아닙니다.
진짜 놀라야 될 일이 뭐냐? 그렇게 바람이 불고 그렇게 파도가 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고물에 누워 주무시고 계시다는 게 기적이에요. 그게 진짜 놀라운 거예요. 그렇게 온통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도 편히 쉬시고 주무시는 예수님의 그 믿음, 그 평강, 그걸 보고 진짜 놀라야 된다는 거예요. 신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주무셨다는 이야기는 어디에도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무시고 계셨다 없어요. 하나님은 오히려요, 뭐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은 주무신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고요히 주무셨다, 예수님이 주무셨다라는 이야기는 이 사건에만 등장합니다. 물론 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 밤마다 당연히 주무셨겠죠. 근데 성경의 기록을 보면 유독 오늘 이 사건에서만 예수님께서 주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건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뭔가 우리에게 의미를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기록한 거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기적은 말씀으로 풍랑을 잔잔케 하신 사건만이 기적이 아닙니다. 진정한 기적은 풍랑 속에서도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풍랑 속에서도 샬롬, 평안하셨다. 이게 진짜 진짜 기적이에요. 오늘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주가 주시는 평강이 넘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예배할 때 주님이 주시는 샬롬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상황과 환경마다 감정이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늘 어떤 순간에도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메리큐스 마네라는 부인이 있었습니다. 남편이요, 사업에 부도를 내고 가족들 다 두고 어딘가 혼자서 몸을 숨겨버렸어요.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고 알거지가 되어서 길거리로 나앉게 된 거예요. 이제 남편 사업부도 내고 다 도망가고 딱지는 붙고 돈이 없으니까 어린 아들이요, 학교에 연필을 하나 사가야 되는데 없으니까 문방구에서 연필 하나를 훔치다가 잡혔어요. 그 일로 학교에서 퇴학을 당합니다. 이러니까 안 그래도 부도난 상황 속에서 더 이상 살고 싶은 마음이, 아들마저도 그러니까 더 이상 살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사느니 깨끗이 죽자. 깨끗이 죽자. 그리고는 아이들을 재우고 가스를 켭니다. 가스가 새어 나오면서 정신이 이렇게 이제 몽롱해져 가는 거예요. 근데 하필 그때 이웃집에서 부르는 찬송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이 정도 하면 다른 교회는 따라 부르던데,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찬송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죽을 생각만 하면서 왜 기도할 생각을 못했지? 죽을 생각만 했지 왜 기도할 생각 못했지? 그리고는 얼른 아이들을 가스가 든 방에서 밖으로 밀어내고 가스를 잠궜습니다. 그리고 방 한가운데 드디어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리는데 기도가 나와요. 그냥 눈물만 활칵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침이 밝았습니다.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시골로 내려가서 빈집 하나를 얻어서 거기서 새 삶을 꾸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훗날 보니까 자녀들이 모두 멋지게 그렇게 성공을 했더라는 거예요. 이 메리큐스 마네라는 부인이 쓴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제목이 뭐냐면 근심이여 안녕이라는 책이에요. 이 근심이라는 안녕이라는 책에서 이 내용을 적었는데 이 부인이 뭐라고 결론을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자들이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용기로 바꾸어 보십시오. 죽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 기도할 용기로 바꿔보래요. 그러면 또 이래요. 100번의 탄식보다 한 번의 기도가 당신에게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00번의 절망보다 한 번의 믿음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어 줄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100번의 탄식보다 한 번의 기도가 당신에게 기적을 가져다 줍니다. 100번의 절망보다 한 번의 믿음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어 줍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어려움이 오고 시련에 부딪힐 때마다, 고난의 바다 한가운데 서 있을 때마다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온 겁니까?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고 겪는 고난입니까? 왜? 이유를 자꾸 캐물어요. 이 고난에 대한 이유를 자꾸 캐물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 왜 제자들이 오늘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폭풍우를 만나야 되고 이렇게 힘들게 고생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한자도 말하지 않고 있어요. 이유를 말 안 해요. 왠지에 대해서. 그 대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왜를 말해주지 않고 정말 말하고자 하시는 핵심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에게 폭풍이 만났을지라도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혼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큰 풍랑을 만나 힘겹지만 예수님이 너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결코 고아같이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고아 아니에요. 내가 내 힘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 계시잖아요. 우리 인생 항로에 우리 예수님은 동행하십니다. 우리와 늘 임마누엘 하세요. 또한 예수님은요, 오늘 인생의 바다를 건너는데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인생의 항해의 선장이 되어주세요. 선장이 되어서 우리를 인생의 항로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한 소설가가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다 한가운데 풍랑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섭게 처음 만나는 풍랑이니까 무섭게 파도가 치고 바람이 몰아쳐옵니다. 무서워가지고 도저히 객실에 그냥 조용히 누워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갑판 위로 뛰어 올라가서 두려움에 벌벌벌, 어떻게 되나, 빨리 없어지나, 폭풍이 언제 멈나, 그러면서 벌벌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근데요, 갑판에 올라갔는데 저기 보니까 어린아이 하나가요, 이렇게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몰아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없다는 어린아이가요, 그냥 깡총깡총 뛰면서 뛰어놀고 있습니다. 신나게 갑판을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가가 아이의 손을 탁 붙들고는, 얘야, 이렇게 폭풍우가 부는데 너는 무섭지 않니? 너는 이 풍랑이 무섭지 않니? 예, 아저씨, 저는 무섭지 않아요. 제가 지금 선장실에 다녀왔거든요. 우리 아빠가 선장이거든요. 그런데 선장실에 가서 우리 아빠의 얼굴을 보니까 아빠의 얼굴이 편안했어요. 아무 일 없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저씨. 아빠의 얼굴을 보니까 편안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불안하십니까? 오늘 선장 되신 예수님의 얼굴이 어떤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폭풍우가 아니라 선장 되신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 다 알아요. 힘든 일이 있을 때 풍랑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늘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얼굴이 편안하시거든 오늘 여러분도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아무 일 없다고 말씀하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오늘 풍랑은, 인생의 풍랑은 예수님에게. 할렐루야. 인생의 풍랑 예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